매일 묵상 24년 12월 14일 토요일 지혜로운 자가 받는 복을 알라. 잠언 10장 17절에서 32절 말씀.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니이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교훈과 훈계를 겸손히 듣고 순종하여 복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잠언 10장 31절에 패역은 인륜에 어긋나고 불순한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저버리고 하나님의 권위와 법을 업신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대다수 사람들이 복받는 삶, 평안한 삶을 살길 원하지만 모두 그렇게 살지는 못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바른 태도를 가질 때 가능하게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말은 더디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잘 듣습니다. 듣기를 소홀히 하면 적절한 말을 하기 어렵고 깊이 생각하지 않고 말하면 실수하기 마련입니다. 때에 맞는 말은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을 주지만 거짓말은 큰 어려움을 불러옵니다. 늘 하나님께 구한 지혜로 말하도록 하십시오. 둘째, 지혜가 평안을 가져옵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살면 부요하며 근심 없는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면 당장은 만족스럽다고 해도 결국 어려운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어디서나 믿음으로 하나님의 도를 따라 살면 바라는 것 이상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을 따르는 사람은 장수하나 악인의 소망은 끊어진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지켜주신 가운데 살아가는 삶과 그렇지 않은 삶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보다 더 좋은 선택은 있을 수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다 보면 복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며 다른 사람에게도 받은 복을 전하게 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삶의 적용. 말의 힘은 어떻게 쓸 것인가? 말은 엄청난 영향력이 있습니다. 폭력 중에 가장 무서운 폭력이 언어폭력입니다. 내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에 이런 글이 나옵니다. 남태평양 솔로몬 군도의 어느 마을 사람들은 독특한 방법으로 벌채를 합니다. 나무가 너무 커서 도끼로 자를 수 없을 때 그들은 새벽마다 나무에게 고함을 지른다. 이런 일은 30일간 계속하면 나무가 죽어서 쓰러진다. 원주민들에 의하면 그것은 언제나 효과가 있다고 한다. 이렇듯 말에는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힘이 있습니다. 말로 저주하면 저주가 전달되고 축복하면 축복이 전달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진리로 행하며 참된 평안의 복을 누리도록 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의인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지혜롭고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